많은 국민들께서 과연 정권 교체가 가능한 것인지 걱정하고 계십니다. 오롯이 후보인 제 책임입니다. 오늘부로 선거대책위원회를 해산하겠습니다. 철저한 실무형 선거대책본부를 구성하겠습니다. 실력 있는 젊은 실무자들이 선대본부를 끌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표 후보의 측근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굉장히 불편한 사람들이야. 어? 나는 그런 사람들을 데리고서는 선대위를 같이 할 수가 없어. 내가 뭐 쿠데타를 했느니 무슨 이딴 소리 한 거 아니야. 이준석이하고 무슨 짜고서 뭘 했느니 이딴 소리를 하는 거야. 나는 그런 소리를 들어가면서까지 내가 도와줄 용의는 전혀 없어요. 자기네들끼리 참 능력이 있으니까 잘 하라고 생각하고 그냥 말고 방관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고 조직에 충성한다는 윤석열은 검찰의 상명하복 조직 문화가 몸에 배어서 시골 논두렁 어깨들이 사용하는 형님 동생 문화와 비슷한 형님 리더십이 몸에 배어 있어요. 11월 5일 국힘의 대선 후보로 윤석열 후보가 확정되고 후보로서 준비하느라 부산을 떨다가 윤석열 후보가 삼고초려해서 김종인 위원장을 모셔왔어요. 12월 6일 오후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에서 열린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출범식에서 제가 꿈꾸는 대한민국은 기본이 탄탄한 나라다. 국가를 위한 국민이 아니라 국민을 위한 국가가 돼야 한다. 고 밝혔어요. 윤 후보는 공정이 상식이 되는 나라를 만들겠다며 누구나 공정을 이야기하지만 아무나 공정을 달성할 수는 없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공정은 현란한 말솜씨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살아온 묵직한 삶의 궤적이 말해주는 것이라며 가장 낮은 곳부터 시작하는 윤석열표 공정으로 나라의 기본을 탄탄하게 하겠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윤석열 후보와 선거대책위원장과의 생각이 많이 다른 게 문제가 되어서 갈등이 심각한 수준이었어요. 국민의힘 대선 경선이 끝난 뒤 당심이 민심을 눌렀다면서 2030 세대의 탈당 러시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중도층 전략을 구사하려는 김 전 위원장 입장에서는 아주 악재이죠. 그래서 더욱더 쇄신도 없는 기존의 경선 캠프 인사들을 선대위에 합류시킬 수는 없었어요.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은 선대위원장을 맡는 조건으로 선대위 구성과 운영 전반에 걸쳐 정권을 행사하길 원하고, 특히 윤석열 경선 캠프를 해체하는 수준의 강력한 개편을 요구하고 있어요. 김 전 위원장은 이미 지난 9월 유튜브에 출연해 윤 후보 경선 캠프에 아마 파리떼가 잔뜩 모여 있을 것이라며 15년 전에 설치된 사람이 캠프에 들어와 있다. 일반 국민이 보기에 무슨 새로운 사람이냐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어요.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도 김종인 온톱 체제로 선대위를 출범시킬 생각이에요. 이럴 경우 윤 후보 경선 캠프에 합류했던 전현직 의원들은 대거 물러나야 하죠. 윤 후보 입장에서는 자신의 경선 승리에 큰 힘을 보탰던 캠프 인사들을 버린다면 지지 기반을 잃는 동시에 김 전 위원장에게 끌려가는 바지 후보가 될 수밖에 없어요. 가뜩이나 정치 신인이라는 점에서 불안한 평가를 받고 있는 윤 후보에게 김종인 전 위원장은 선거 승리를 위해서는 필요하지만 권력을 위협하는 계륵과도 같은 존재일 것이에요. 국민의힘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은 5일 총괄선대위원장직에서 스스로 물러나겠다는 뜻을 밝혔어요. 윤 후보가 잠정 확정한 쇄신안은 선대위를 우선 해체한 뒤 초슬림의 실무형 선대본부만 두는 것이 골자인 것으로 알려졌어요. 윤 후보로서도 홀로서기로 정치적 승부수를 던지게 된 셈이죠. 윤 후보의 지지율이 올라갈지 더 내려갈지는 두고 봐야 알겠네요.